간단, 간단하게 뛸게요. 너무 오래 뛰면 또 재미없으니까 간단, 간단하게 출발합니다. 으, 인당. 와, 이것도 안 나. 아, 다인당, 다인당, 다인당.
맨 뒤에 있으니까 편하군.
아이씨, 제라피가 제일 힘들잖아. 이상한 아저씨 때문에. 좋아요. 한 번도 안 끓고 나왔죠.
우회전하세요. 제한 속도를 유의하세요.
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?
왼쪽 차선 유지 후에 다시 좌회전하세요.
방귀 끼나?
Sorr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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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, man. Sorry, man. Sorry, sorry. Sorry, sorry. Hey, sorry, sorry. Sorry. Team tapping, team tapping, team drive, team drive.
좌회전하세요.
I'm sorry, I'm sorry. I'm sorry. 아, 추월하고 오세요. 여기서 누, 누군가 한 명이 추월하겠지? K E 팀에다가 P P O R O R I 일 일 일. 일오일일이 자기 아빠 차 뒷번호래. 라고 저 형이 말했어. 이상한, 이상한 아저씨가.
오른쪽 차선 유지 후에 다시 우회전하세요.
어, 어, 미안하다.
아! 아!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밴 안 해도 돼. 밴 안 해도 돼. 왜냐? 프로리 형한테, 저, 뚜이 삼촌한테 말하면 돼. 그 사고 냈어.
어.
그 외국,
일구, 일육구일은 뭐고?
일단 저 비켜주세요.
아, 까불지 마.
비켜주세요. 이천십칠 년님, 아, 이천십구 년님, 비켜주세요. 자리는 비켜줘야 돼요.
아니, 씨부가 뭔데?
자리는.
응?
쭉 밟아. 내 앞, 내 뒤로 붙어.
잠깐만. 저 사람 신고한다. 에이, 신고한다니까 도망가네. 뭐야, 또 왜 막어? 앞으로 당기세요.
나 이제 또 멀티 쏠게.
막상 이걸로 하고 끄자.
내가 뭐, 빨리.
이거 하고 나는 이제 인생
응.
나 지금 인터넷
그러면 나도 이제 해야 되니까. 난 아홉 시 되면 그냥 꺼야지.
<laughs> 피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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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한다.
이거 뭔데?
다 트릴러 빼고 온다. 다 트릴러 빼고 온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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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내 밴당한다. 빨빨빨. 야, 밴당기 전에 다 에프 칠 타라. 에프 칠. 장난이고 에프 칠 다 타. 에프 칠 타.
아, 뭔데, 저 차 뭔데, 저 차 뭔데? 저 차 뭔데, 저 차 뭔데?
에프 칠 타 타. 에프 칠 타. 에프 칠 타. 에프 칠 타. 나 에프 칠 타. 나 에프 칠 타. 이게 바로 블로킹이다. 층에. 미지 말아, 이런 새끼.